반갑습니다. 옥상다육 세나입니다. 도테랑 좀 보세요. 도테랑. 도테랑. 화면보다 실제 색감이 훨씬 이쁜데. 이거는 백로. 아유, 백로도. 백로예요. 자, 뿌리가 지금 많이 났네요. 백로 요것도 은근히 매력 있어요. 삽목도 되게 잘 되고 머리를 따서 심어주면 뿌리 아주 잘 내립니다. 요거 지금 한 다섯 가닥? 다섯 머리가 다섯 도 있었는데 이 정도 많이 늙혔어요, 제가. 백로 요거는 프리즘. 요거 모르겠고, 요것도 얘도 모르겠고. 아, 이름표를 진짜 적어 놓긴 해야 되는데. 이 녀석은 지인 아는 언니가 줘서 키우고 있는데 제 취향은 아니에요. 근데 요게 은근히 또 참 이쁘더라고요. 다육마님들은 본인 취향이 아니라도 있으면 또 무조건 좋아하죠. 예, 다 좋아요. 다육이면 <laughs> 다 좋아. 버릴 수가 없어. 심지어 이 꼬지도 버릴 수가 없어요. <laughs> 그죠? 네, 한 번 더 좀 구경해 보시고. 아, 얘는 지금 화분이 유약처리를 좀 잘못해서 이 그림이 이쁘게 안 나왔어요. 너무 어둡게 나왔어요. 그림을 이쁘게 이쁘게 그렸는데 이렇게 됐습니다. <laughs> 요거는 페리도트, 요거는 온슬로, 온슬로, 이도 온슬로. 아, 요거 이쁘죠? 참, 너무 이뻐요. 요것도 지인 언니한테 얻은 거. 그리고 요거는 똥싼바지 세트. <laughs> 요거는 문스톤 손가락분이 있어요. 요거는 미인광. 몰라요. 얘 되게 오래됐어요. 저랑 한 그진 5년이 뭐야? 5년이 더 된 것 같아요. 이거는 나나고미니. 얘도 미인과 모둠 식기. 앞에 얘는 왜 이렇게 쭈글다죠? 이게 애플미인인데, 애플미인이 또 참 잘 안 되는 것 같아요. 저는 애플미인. 그리고 요건, 아이고 이거 죄송합니다. 손가락이 <laughs> 손이. 그리고 이거는 라울. 여기 TM도 못 자라서 제가 여기 작년에 삽목에서 작년에 머리를 잘라서 따로따로 심었는데 이번에 또 못 자랐습니다. <laughs> 얘는 2두로 나오고 잘 컸죠? TM. 이거는 미니마 왁스 알려심. 요거는 화분, 요것도 이솜 화분 세트 예, 주고 산 거. 네, 얘도 이솜 거 화분. 이거는 화이트 그린이, 화이트 그린이 이쁘죠? 화이트 그린이. 여기 뒤에는 요거. 아이고, 이거 제가 이거는 베이비 핑거 화이트 그린이. 요 꽃이 참 예뻐요. 봄에 꽃 피면, 아니 가을에. 요게 모르겠네 이름을. 한 5자인데. <laughs> 이뻐요. 저 요거 너무 이뻐요. 너무 좋아해. 대품이 있었는데 요것도 참 여름에 예민하더라고요. 그래서 겨우 요거 한 두 송이 살린 거예요. 이것도, 얘도 이쁘죠. 얘도 이름을 까먹었네. 요거는 이름을 몰라요. 되게 이쁘죠, 요거. 오늘은 이름 패스해야 되겠습니다. 이름이 생각이 안 나요. <laughs> 바본가 봐. <laughs> 산체스 마요라떼. 그리고 앞에는 도테랑 아기야. 요것도 요거. 요것도 되게 매력 있어요.
요것도 제가 좋아하는 언니한테 살짝 뺏어온 거. <laughs> 이거는 우즈목도 있고, 요거 동원이 비치우리대. 비치우리대가 참 이뻐서 제가 이거 머리 한두 샀는데 새꼬도 나오고 뭐 잘 크고 있습니다. 요 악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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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악몽. 악몽도 있고, 아이고 요거 보세요. 집시금, 집시금. 얘는 은근히 진짜 잘 타는 것 같아요. 집시금. 철화, 요거는 진짜 나중에 새빨개져요. 무슨 철화인지 모르겠는데 창철화인데 뭐 이름을 모르겠어요. 요거는 오렌지 에본인가 립스틱인가. 오, 아마밀레. 얘는 오리온. 아, 오리온이 아니고 요거는 황홀한 연꽃. 오리온하고 황홀한 연꽃하고 조금 얼굴이 조금 틀려요. 그런 것 같아요. 이거는 메비나, 메비나. 요거 잇꽃이 한 거예요, 메비나. <gasps> 매번에 잇꽃입니다. 대성공했죠. 세상에 3두로. 메비나가 정말 겁났는데 하나 죽이고 나서는 <laughs> 자신감이 뿡뿅 났답니다. 여러분 다육이 죽이는 거 아까워하지 마세요. 잇꽃이도 나오고 또 삽목에서 하나 겨우 살리면 이제 자신감이 그 아이를 이제 알기 때문에 도로 더 잘 키울 수 있더라고요. 뭐 마가렛금, 이쁘죠? 마가렛금. 이 녀석도 이뻐요. 아, 요거 여름이 더 이쁘셨는데 지금 물이 좀 빠졌네요. 그렇게 있고 밑에 줄도 있고. 제가 오늘 또 삽목을 했습니다. 삽목한 아이들 좀 보여드릴게요. 얘네들도 이건 이쁘지 않아요? 이쁘죠? 해바라기. <laughs> 예쁩니다.
아, 요거는 미니마고 요거는 알 뭐시기 <laughs> 것 같아요. 요거는 뭐, 아, 리토스가 제가 요 리토스가 참 예쁘더라고요. 요게 레드, 뭐 이름이 있어요. 요거 두 개. 제가 이번에 요 리토스 두 종류를 5종씩 샀는데 요 집에 있어요. 요거 너무 매력적이에요. 요거 파란색, 초록, 연두? 아, 연두. <laughs> 연두 립토스, 이런 연두 립토스. 그리고 여기는 레드 립토스. 아, 빨강. 요건 너무 이뻐요. 이뻐, 이뻐. 그리고 제가 어제 삽목한 아이들 요거 두 개 삽목을 했습니다. 너무 못 자랐어요. 요거는 글램핑크랑 이거는 이름이 아라베스크. 아라베스크. 요 녀석 둘이도 새꾸가 많이 많이 나와야 될 텐데, 그죠? 많이 많이 나오겠죠? 머리는 여기 있습니다. 지금 말리고 있어요. 뿌리 나면 심어주고, 요렇게 삽목도 과감하게 해보는 것도 정말 좋더라고요. 제가 작년에 창 두 개를 삽목을 해서 제가 엄청 재미를 봤습니다. 한번 보여드릴까요? 제가 작년에 창을 삽목한 아이가 어디 있을까? 여기 있네요. 여기, 여기. 예, 예. 이거예요. 아, 이름을 몰라요, 얘. <laughs> 얘가 이름을 모르겠어요. 세상에. 이거 작년에 삽목한 겁니다. 머리 두수가 하나, 둘, 세 개. 많아요. 세 개. 네다섯 개는 됐는데. 한 개, 두 개, 세 개. 지금 큰 아이 세 개밖에 티가 안 나네요? 어머나? 여튼 그래요. <laughs> 너무 예쁘죠? 진짜 많이 컸죠?
1년 됐나? 2년 됐나? 여튼 아니 1년 된 것 같아요. 여튼 너무 성공이죠. 너무 성공. 이 녀석하고 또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. 또 하나는 네, 여기 있습니다. 여기 요거 얘는 또 뭐 같아요? 얘는 왁스인가? 왁스인가? 여기는 삽목 티나죠? 여기 몸 댕강 행거 이렇게 하나 더, 아, 물을 줘야 되겠네. 하나, 둘, 세 개, 네 개, 다섯, 여섯, 얘는 일곱. 세상에 얘는 7두입니다. 이쁘죠? 요렇게 성공했습니다. <laughs> 요렇게. 아, 봄에 했는지 가을에 했는지 모르겠다. 여튼 삽목하고 아니 적심입니다. 적심이나 분갈이 요런 거는 봄 가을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뿌리도 잘 내리고. 네, 전 여름에 분갈이 아직까지 잘 안 해요. <laughs> 요렇게. 아, 이쁘죠, 얘. 아, 얘가 이름이, 아이고, 딥블랙입니다. 딥블랙. 색깔이 아주 예쁘죠? 너무 예쁘다. 제가 원하는 붉은색, 새까만색보다 이렇게 진한 붉은이 좋아요. 진한 붉은. 얘가 더 새까매지더라고요. 블랙이라 더 진해지겠죠? 지금 이쁜데 너 변하지 마. 그냥 요색으로 있으다오. <laughs> 치와와. 이것도 왁스입니다. 요 왁스랑 얘가 왁스일까요? 왁스가 어릴 때 이렇긴 했었어요. 요 녀석도 비슷한 것 같네요. <laughs> 왁스가 순해요. 왁스가 되게 순해요. 가격도 저렴하고. 예쁘죠, 이 녀석도. 이 녀석은 마리아 같아요. 이거 마리아라고 해주지 넌.
아유, 요것도 안 보고 갈 수가 없죠. 아, 마디바. 마디바. 마디바 아까 제가 잇꽂이 한 거 삼두 보셨죠? 그거를 실패하고 제가 또 너무 또 서운해서 요 마디바 요 녀석을 하나 샀는데 요 녀석은 아주 이렇게 잘 키웠습니다. 저렴이 사서 요것도 지금 1년? 1년 정도 키운 애예요. 이렇게 잘 컸어요. 마디바가 너무 잘 크죠? 네, 네네네. 아, 이제 또 볼일 보러 가야 되겠습니다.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화이팅! 다음에 또 봬요. 안녕.